어느 순간부터 내 삶이 내 의지보다 남들의 기준에 더 끌려가고 있더라고요. 공부하라니까 하고 대학 가라니까 가고 취직하라니까 하면서 그냥 그렇게 살았는데 이게 내가 좋아서 한 건지 그냥 남들이 좋다니까 따라한 건지 모르겠는 거예요. 분명 내 인생인데 정작 내가 좋아서 결정한 게 거의 없더라고요. 그럴 때 이 고전들이 진짜 정곡을 찔렀습니다. 괜히 고전이 아니더라고요. 같은 고민을 오십 년도 더 전에 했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너무 생생하게 담겨 있어서 진짜 재밌고 흡입력이 좋은 책들이었습니다. 오늘은 제 삶의 방향을 완전히 바꿔버린 이 세 권의 고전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첫 번째 책은 조르주 페렉의 사물들입니다. 주인공 제롬과 실비는 파리에 사는 젊은 커플인데요. 취향이 엄청 좋아요. 물건부터 시작해서 뭐 패션이나 인테리어 같은 거를 볼 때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걸 너무 잘 아는 거예요. 그런데 이런 게 보통 비싸잖아요. 근데 이들이 이런 걸 살 경제력은 또 안 돼요. 뭐 연봉 높은 직업을 가진 것도 아니고 사실 그런 직업을 갖기 위해서 뭐 노력을 하거나 돈을 벌기 위해서 뭘 하는 걸 좀 싫어하고 좀 두려워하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하거든요. 그런데 물건들이나 생활 방식을 계속 이렇게 높은 취향으로 유지를 하니까 당연히 돈이 궁해질 수밖에 없었겠죠. 그래서 그들은 결국 도시 생활을 접고 완전히 낯선 시골로 들어가게 됩니다. 그 부부는 그곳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을까요? 그 부부의 모습을 지켜보면서 이게 진짜 남일같이 안 느껴지는 게, 사실 우리는 에스엔에스의 그 수많은 이미지들과 어떤 공공의 문화 예술적 수준 같은 게 높아지면서 우리도 모르게 보는 눈이나 추구하는 기준이 굉장히 높아져 있거든요. 그런데 정작 내가 소유한 것들이나 경제력에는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는 좀 합의를 하면서 살고 있잖아요. 이 간극에서 우리는 뭔가를 항상 좀 참아야 되고 약간 씁쓸한 기분을 느끼게 되는 일들이 자주 생깁니다. 그래서 이 책 속의 제롬과 실비가 맞닥뜨리는 낮은 경제력과 높은 취향의 딜레마를 정말 내 얘기같이 읽게 되는데요. 저 역시 맨날 아, 저 동네에 집을 사면, 저 물건을 갖게 되면 내 삶이 더 나아질 텐데, 이런 생각들을 자주 합니다. 그러다가 어떤 때는 다 너무 지겨워져서 진짜 제롬이랑 실비처럼 당장에 큰 돈을 버는 건 힘드니까 좀 현실적으로 주거 수준을 낮추고 새로운 삶을 사는 것도 고민하고요.
그런데 이 책을 읽으면서 내가 그런 선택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가 너무 생생하게 그려져 있어서 정말 소름 돋을 만큼 공감하면서 봤던 책입니다. 물론 이 책 한 권을 읽는다고 해서 어떤 마법 같은 해결책이 나오는 건 아닌데요. 메타인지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? 적어도 내 상황을 객관적으로 인지하게 되고 마치 시뮬레이션처럼 선택에 대한 가상체험을 해볼 수 있게 되는 책이니까 지금 경제력에 비해서 소비할 게 너무 많아서 사는 게 팍팍하게 느껴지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책은 서머싯 몸의 달과 육펜스입니다. 책은 주인공 찰스 스트릭랜드가 사라지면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 이 주인공은 실제로 화가 폴 고갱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요. 그는 원래 런던에서 아주 잘 나가는 증권 거래소에서 일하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던 아주 안정된 삶의 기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별안간 그가 사라진 거예요. 그의 아내는 남편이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간 줄 알고 이 책의 화자인 나에게 제발 그를 찾아서 도대체 왜 집을 나갔는지 이유를 물어봐 달라. 그리고 다 용서할 테니까 집에 돌아오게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. 어렵게 어렵게 찰스를 찾은 화자는 물어보죠. 도대체 왜 집을 나갔냐, 다른 사랑하는 여자가 있냐 물었는데 찰스는 엉뚱하게도 그림을 그리고 싶어서 떠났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아니 그래서 당신 지금 나이가 사십이 넘었는데 무슨 그림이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더 늦으면 정말 못할 것 같아서 지금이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기 위해서 집을 나왔다고 말을 해요. 사실 이런 선택이 정말 일반적이지가 않잖아요. 진짜 남부러울 거 없는 대기업에서 고연봉 받으면서 살고 있는 사람이 다 버리고 돈 한 푼 없이 낯선 곳으로 떠나는 거거든요. 이런 과감한 결정을 하려면 정말 자기가 그걸 하고 싶고 해야 한다는 어떤 일말의 의심도 없어야 할 뿐더러 그 선택으로 인해서 자기가 치러야 할 대가가 아무렇지도 않아야 되겠죠. 일단 아내와 아이를 버린 무책임한 사람이라는 꼬리표부터 시작해서 앞으로 겪게 될 가난이나 수모 또 모욕, 고독 같은 것들을 다 감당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 아마 아주 조금의 허영심이라도 끼어 있다면 이런 결정은 하지 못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는 어떤 인간이나 사회가 자기 예술 활동을 망친다고 생각을 해서 아예 그런 거에는 영향을 받지 않는 타히티로 떠납니다. 아주 원시적인 고독과 자유가 필요했던 거죠. 이 찰스의 결정은 사실 좋게 말해서 용기지 폴 고갱이 아니라 그냥 그런 화가였다면 무책임한 논팽이 정도밖에는 안 보일 수 있어요.
근데 제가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그 순도 백 퍼센트의 열망입니다. 사람한테 그런 게 생기는 게 가능한 일인지 싶은 거예요. 진짜 다른 사람 신경 하나도 안 쓰고 오직 나만을 위해서 하는 행위잖아요. 심지어 찰스는 사십 대까지 다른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살아왔던 사람인데 그게 어떤 건지 다 알면서도 다 버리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었다는 점이 정말 비범하다는 생각이 드는 책이었습니다. 혹시 어찌어찌 여기까지 왔지만 진짜 죽기 전에 꼭 해야만 하는 사명 같은 일이 마음속에서 꿈틀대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초반에 한 사십 페이지 정도? 여기까지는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그 이후부터는 완전히 휘몰아치는 소설이니까 저를 믿고 꼭 읽어보세요. 세 번째 책은 생텍쥐페리의 야간비행입니다. 생텍쥐페리는 우리에게 어린 왕자로 너무 유명한 작가죠. 그런데 생텍쥐페리가 비행기 조종사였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심지어 작가는 비행 중에 실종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. 이 자전적인 이야기가 소설 야간비행에 실려 있는데요. 이 소설은 아직 야간비행이 너무나 위험천만했던 시절에 남미의 항공우편국 지배인인 리비에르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이 리비에르는 직무의 완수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위해서 조종사들에게 정말 조금의 실수나 인간적인 감정을 허용하지 않는 굉장히 냉혹하고 비인간적인 인물로 그려집니다. 이게 어느 정도냐면 명령을 내리는 상사들은 직원들, 그러니까 이 조종사들과 어떤 사적으로 식사를 하거나 우정을 나누는 것도 금지를 하고요. 또 이십 년 동안 실수 한 번 없이 일한 직원이라도 단 한 번 그 실수를 한 순간 해고를 해버립니다. 물론 그도 이렇게 하기 싫어하고 이걸 번복을 할까 마음속으로 수도 없이 고민을 하지만 결론은 늘 같아요. 이런 완고한 행동과 태도가 조종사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태도를 견지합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하늘을 날던 베테랑 조종사 파비앵이 정말 예상치 못한 태풍에 갇혀서 실종이 되는 절망적인 위기가 닥칩니다. 리비에르는 모든 사람들이 파비앵의 무사귀환을 바랄 때도 개인적인 어떤 연민은 그냥 좀 묻어두고 정말 자기가 그 순간에 해왔던 일, 해야 할 일, 그러니까 유럽행 우편기의 출발을 명령을 하죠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어렵게 해왔던 야간 비행이라는 일을 다시 할 수 없게 될 것이고, 또 지금껏 목숨을 걸고 모두가 해왔던 일들이 쓸모없는 일이 될 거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합니다.
리비에르는 파비앵이 행복한 삶을 누렸더라면 좋았을 테지만 이렇게 직업적 사명을 다 하다가 생을 마감하게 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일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지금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세계를 빠르게 다 갈 수 있는 건 이런 이들의 희생 덕분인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. 생텍쥐페리는 지금처럼 항공기가 안전하지 않았던 시대의 조종사였기 때문에 어떤 이 삶과 죽음 그리고 사명감에 대한 깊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요. 이 야간 비행의 리비에르가 던지는 메시지는 적어도 제 삶에 있어서는 너무나 중요했습니다. 리비에르는 인생에는 해결책이 없고 다만 추진력이 있다고 말을 해요. 그러니까 우리는 그 추진력이 되는 힘을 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해결책은 뒤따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. 음, 제가 지금껏 길지는 않지만 살아오면서 인생에는 진짜 정답이 어디에도 없고 또 그 비스무리한 게 만약에 있다면 그거는 그냥 옳다고 생각하는 그 일을 꾸준하게 해내는 거, 그거밖에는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저에게 이 책이 굉장히 깊게 다가왔고 또 이런 생각을 만드는데 이 책이 밑거름이 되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이 사물들이라는 책을 통해서 남들의 기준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달과 육펜스를 통해서 내 내면에 존재하는 어떤 달과 같은 존재를 찾았다면 그 달을 향해서 매일매일 나가게 만드는 건 이 비정한 추진력뿐이라는 생각이 저는 정말 시간이 갈수록 강하게 들고요. 이 작품 속의 리비에르의 이 냉철한 의지는 우리가 매일 아침에 출근길에 마주하는 그 고독하고 힘든 싸움, 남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버텨내야 하는 그 모든 일에 굉장히 숭고한 가치를 부여한다고 생각을 하고요. 내가 하는 일이 때로 되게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또 심지어 욕을 먹더라도 그냥 묵묵히 앞으로 나가는 그 행위 자체가 거대한 의무라는 걸 깨닫게 해주는 책이었습니다. 혹시 지금 내가 하는 일이 무슨 의미가 있나 하고 회의감이 들거나 내가 이렇게 하기로 정하기는 했지만 계속 혼자 해나가는 게 너무 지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통해서 엄청난 의지와 추진력을 얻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.
이렇게 세 권의 고전은 정말 시대와 공간을 초월해서 남의 삶 말고 나의 삶을 찾으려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질문과 해답을 던져주는 책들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이 되고 삶을 백팔십 도로 한번 바꿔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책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